내 귤은 어디 있나? 어, 피부에 양보하세요.
너무 예뻐요.
하지만 저는 양보하지 않겠어요. <laughs> 내 피부가 어떻게 되든 내 배만 차면 그만이다.
샤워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옛날에 다다다 보신 분 계신가요?
어, 봤어요.
귤 선생!
아, 아우, 봤어요, 봤어요.
<laughs> 귤 선생 맨날 이러고 다녀. 아이고.
아이고.
내 귤은 어디 있나?
아니, 재롱둥이네.
아, 아, 왜 이제서야 온 거야?
아, 정말 진작 데리고 올걸.
그러니까요.
오렌지 나무의 오렌지가 귤보다 오렌지가 조금 더 몸을 식혀주는.
아.
<laughs> 이상 애령이의 소리였습니다. 포토스팟도 굉장히 많이 마련해 놓고 그 실제로 귤을 따는 곳은 또 딴 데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는 또 어, 맛있는 귤을 딸 수 있고 이렇게 움직여야지 밥맛이 엄청 맛있지.
왜요?
그쵸?
맞아.
아, 역시. 나도 나도 다 따는 건 잘해. 맞아. 목도 잘 따.
네?
<laughs>
제가 드리는 통에 샘플처럼 담아주시면 이 킬로그램이 돼요.
네. 네.
그래서 다섯 분께 통은 총 세 통 드리고요. 두 통 반 담아오시면 되는 겁니다. 체험하시면서 드시는 건 무제한이니까 되도록 많이 드시길 바라고요.
네.
귤을 따실 때는 절대 손으로 잡아당겨서 따시면 안 되고요.
네.
가위 이용해서 꼭지 부분만 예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 네. 이게 땅이랑 가까운 거를 따야지 맛있어요.
아.
음. 짠. 음, 어, 아이, 파란 귤을 따버렸네. 아유. 아니, 근데 진짜 귤이 맛있어요. 제가 한번 까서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유튜브 최초 귤 먹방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캬, 귤이 실하고 통통하고 진짜 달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조금 신데 당도가 진짜 꽉 찬 것 같아요. 진짜 탱글탱글해요. 나무에 걸린 귤을 보면서 먹는 귤의 맛이 굉장히 신선한 맛이 납니다.
프랑크 소세지처럼?
맞아요.
아.
프랑크 소세지를 먹는 듯한 느낌으로 터져요.
음.
음. 어, 얘는 약간 좀 자라다, 자라다가 너무 자라서 한라봉처럼 자랐네. <laughs> 아, 이거 뭐야? 와, 이거 씨! 왕벌레, 왕벌레 있어. 봤어요?
아니요? 있나요?
이거 뭐예요?
아직도? 아직도 있어요?
어, 몰라요.
아, 나 못 보겠어.
무서워요.
<laughs>
이게 벌레예요? 약간 괴물 아니에요?
어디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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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따주겠어.
앞에 꼭 네.
아, 언어 조심.
귤을 붙여주세요. 아.
왕, 왕, 윙크, 윙크, 윙크.
이니스프리 같아. 그냥 어, 너무 예뻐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하지만 저는 양보하지 않겠어. <laughs> 내 피부가 어떻게 되든 내 배만 차면 그만이다.
네, 가위.
집게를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아래로 수평으로 해서 자를 생각을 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과일이나 이런 뭐 이런 걸 자를 때는 이 굴곡이 위로 올라오게 잘라야지 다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좀 내가 제가 이렇게 크게 한번 따보겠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여기, 네. 여기에서 이렇게 꼭 꼬다리를 이렇게 따주시면은 귤을 딸 수 있어요. 속과 겉이 약간 좀 분리된 귤이 굉장히 당도도 높고 맛있다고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귤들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귤을 따다 보니까 귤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마 제 귤 먹방을 보신 분들도 귤이 먹고 싶을 것 같아서 어, 제가 댓글로 어, 귤을 먹고 싶은 이유에 대해서 <laughs> 적어주시면 제가 귤을 보내드릴게요. 아, 우리 귤 먹고 귤 아가씨 한번 돼보죠. <laughs> 댓글에 꼭 적어주세요. 내가 귤을 먹고 싶은 이유. 네, 좀 독창적이게 적어주면은 제가 아마 빵빵 터져서 <laughs> 많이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예서랑 다시 오시고 싶으세요?
예서가 조금 크면은 날씨가 좀 선선해졌을 때 와가지고 한번 이 체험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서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아이들이랑 왔을 때는 완전 이런 체험 꿀, 꿀이죠, 꿀. 예서 또래 애들은 기억 못한다고 하지만 사실 기억은 못하지만 이러한 정서는 계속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런 체험을 해주는 것도 저는 굉장히 아이 정서 발달에 어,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이랑 오는 거 완전 강추.
뿅.
띠용. 띠용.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그들의 머릿속에 내 구아요를 침투시키겠다.
좋아요.
구아요. 구아요, 구아요. 용용이 유혹하네. 딱 걸렸네.